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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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서울부터, 서울부터.
이재명 아, 진짜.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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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일!
자, 저희가 말이죠. 예고한 대로 오늘 지방선거 이제 투표 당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집에서 이제 편안하게 이제 소위 말하는 그 단체 관람, 내지 이제 직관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제 그 의상 컨셉을 좀 말씀을 드렸더니 오히려 이제 자연스럽게 온다고 왔는데 더 부자연스러워.
애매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저기
어떻게 입고 와야 될지.
명품이네.
가려야지. 집에서 저기 그냥 뭐 팀 올 때 이렇게 프라다 티 입고 보나?
집에서는 러닝 입고 보는데 그래도 러닝 입고 올 수 없어가지고.
어, 그러니까요.
상, 상표 붙어 있는 거지 뒤에 이거 택 있는 거지 그거.
이게 저기 딱이긴 한데 뭐 요즘에 삼만 원밖에 안 해요.
어. 아, 좀 싸졌어?
쿠팡에서 샀어요.
아, 그래?
아니, 그러니까 이제 저기 와이프가
아, 예. 아, 예.
근데 영민이는 우리 놀리냐?
왜요, 왜?
옷 색깔 뭐야?
프리딩딩. <laughs> 아니, 내가 파란색 입는다고 뭐 송영길이 되나?
아니, 뭐 파란색까지는 아니고 하늘색 정도 되는데.
네.
예, 그 소식을 많이 듣게 되는데, 어우, 정말 그 사진 아주 멋있게 찍더라고.
네.
그 선글라스 끼고서 락스타 같이 해서. 어.
전국 투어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아, 그래요. 어쨌거나 저기 정권이 바뀌고 나서 아주 많이 좋아졌고.
네.
네.
여기는 뭐 좀 어, 체감적으로 좀 느껴요?
아, 저는 지금 저 되게 위기입니다. 저는.
아, 그래요? 어, 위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어.
아, 제가 강용석.
아, 그건 좀 이따. 아, 좀 이따 얘기하는 걸로 하고. 예. 아, 야, 근데 이거 보니까 여기서 좀 시간을 때우고 있네. 보니까.
네.
손학규, 이인제, 김문수 해가지고 아, 천구백구십오 년, 구십칠 년에서 이인제, 그리고 이천이 년, 이천육 년에서 손학규에서 아주 최근 사진을 갖다 놔가지고 아주 확 그 나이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사진들을 갖다 놓으셨네요.
너무, 너무 옛날부터 이야기하는데.
예.
저 이인제 지사는 지금 생존해 계시는 거죠?
어, 그럼요.
어, 당연하죠. 최근에 만났어요.
어, 그럼요.
네네.
아, 계세요, 어디든. 예. 다들 계세요. 예. 그래서 지금, 예, 어, 경남, 야, 김혁규. 야, 정말 오랜만에 들어보는 이름입니다. 저번 아마 제가 봤을 때 돌아가셨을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 생존해 계십니다.
아, 그래요?
네.
아유, 야, 김혁규.
한때 유명했던 분이에요.
예, 김혁규 경남지사.
김두관 저분은 대선 출마했을 때 제가 김두관 관련주를 샀던 기억이 좀.
아, 그래요? 김두관 관련주?
왜?
뭐야, 김두관 관련주가?
아, 그 당시 뭐 좀 있었어요. 뭐 기억은 안 나는데 친구가 사라고 그래가지고 샀다가 예, 재미는 못 봤고.
어.
그러니까 그 당시 이제 그 국이랑 제가 같이 방송을 할 때, 예, 김두관을 샀다.
아,
딱 그때 제 정치 성향이 없었어요.
네.
아, 예, 저, 저도 없었을 때입니다.
예.
예.
그거 누가 나한테 도움이 되나 뭐 그런 거였어.
저 없었을 때예요.
어.
그러니까 김두관을 샀죠.
어, 사실 저기 확실히 그 지난 대선 때부터 텐션은 좀 떨어지네. 아, 투표율이 이렇게 안 나온 거는 어, 왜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좀 불안한 게, 그러니까 뭐 일단은 뭐 원래 저쪽이 결집은 되게 잘하잖아요.
어. 음.
근데 지금 투표율이 낮았다라는 거는 거기다 여기다 결집을 했다면 아, 이거 우리는 완전 십오 대 이를 난 예상하고 있는데 십오 대 한 사 정도 나올까 봐.
아하.
어, 아니, 있잖아.
십오 대 사가 어떻게 나오냐.
어.
아, 십이 대
아니, 잠깐만.
열일곱 개인데.
아니, 여보세요. 열일곱 개야.
아니, 그러니까 십삼 대 사. 아, 좀 알아들어요, 그냥.
이러니 토론이라는 얘기를 듣는 거야.
기본 개념을 알고 가자. 아,
아, 형님.
정말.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시간을 좀 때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좀 드리는 말씀인데 여담인데요.
응. 응. 어.
제가 그 인천의 유정복 시장에서 선거운동을 도왔어요.
어, 맞아, 맞아. 예. 거기는 어때? 분위기가 어때요?
예, 일단 유정복이에요. 거기는. 예, 제가 봤을 때 봐봐 이따 가봐 어떻게 되나.
아, 그래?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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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무조건 이겼는데 거리 유세를 제가 도울 거 아니에요. 이렇게 가게 들어가서 다 가게마다 들어가서 이제 인사를 드리는데 저를 구라철로 엄청나게 알아보는 거예요.
어. 아, 그래? 오, 최국티비 이게 아니라 구라철.
예, 예.
어, 어, 그래?
근데 신기한 게 뭐냐면 와!
어.
쟤막 막 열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이게 뭐 보수 진보 이걸 떠나서 무조건 열광을 하는 거야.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 사람들 있잖아.
예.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그 지읍 비읍 토론의 어떤 핵심이어서 그래서 좋아하는 거야.
어, 그래서, 예, 예, 예. 어, 너무 신기한 거예요.
코미디를 좋아하는 거야.
예. 어, 그런 거. 그러니까.
아.
저도 여담 하나 있는데 목이 약간 쉬었는데 양천구청하고 경기도 양주시를 갔는데 내가 하기 전에 조영구가 갔다 온 거야.
음. 음. 어, 좋은 거, 좋은 거.
아.
영구 형은 보수고.
어.
어.
본의 아니게 이번에 조영구냐 노정렬이냐 이렇게 붙은 거야.
어.
운명이 결정됩니다.
아, 그래?
오.
조영구인지 노정렬인지.
어, 그러네.
아, 아,
어.
네.
아, 아.
자학적인 걸 수도 있는데, 저도 양주시장 이제 도로 갔었어요, 한번.
음, 음,
예, 그러니까 연예인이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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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많이 갔네.
세 번을 이제 딱 스케줄이 정해준 거야. 세 번을 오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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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에 딱 갔다 오고 나서 그 다음날 전화 왔더라고. 안 와도 될 것 같다고. 효과가 없대. <laughs> 연예인, 연예인 우리 효과가 없대요.
야, 근데 저기 최원종 씨 아주 땡볕에 고생하네.
그러니까.
우리가 낫네. 지금 있잖아, 그리고.
좀, 좀, 좀 탔어, 좀 탔어.
어. 그 최원종 씨가 지금 보니까 야, 해를 이렇게 봤네. 그리고 여기가 많이 탔네. 아, 고생 많이 하네. 아, 예.
야, 남미에서 저렇게 방송 많이 하는데.
아, 야. 야, 나 남미 누가 갔냐?
야, 근데 있잖아.
우리 지난번에 그거 했지 않습니까? 열일곱 개 중에 몇 대 몇.
어, 맞아, 맞아.
그거 아직도 변함없는.
그래서 지금 국이가 이제 그 십오 대 일에서 아, 근데 국이 웃겼어. 아, 엄청 웃겼어, 그때. 어. 근데 어디 얘기했었지?
광주, 제주.
<laughs>
전국 전남을 잡겠다고.
어, 그러니까, 어,
전남을 잡겠다고.
인생은 도전이에요.
어, 어, 예.
예.
아직도 십오 대 이?
아니, 그냥 뱉어놓은 게 있을까? 근데, 아니, 지금 솔직히 얘기해봐. 그때는 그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만약에.
지금요?
어.
아, 제 솔직한 심정은, 그, 한, 그, 그, 십 대 칠 정도?
어. 예.
뭐가, 야, 너무, 너무
어, 오, 많이 올라갔네?
극과 극 아니야, 극과 극.
아니야?
어디, 어디야?
네.
칠은 어디야?
아, 뭐, 그것까지 얘기를 해야 돼.
아니, 뭐, 그걸 얘기를 해야지, 그럼 그냥.
아니, 좀, 대충 이제 비율로 봤을 때, 민주당이 좀 선방할 것 같기도 한 그런 가능성도 보인다 이거죠.
아, 십 대 칠이야? 어. 어, 아, 이제 비율이 좀 낮아서 이제 불안하다는 얘기죠? 예.
네네네네.
자, 영미 씨. 영미 씨가요?
십이 대 오.
어, 지난번에 그저 강성범 씨는 지금 십 대 칠이었는데, 여기서 먼저 뺄 거 빼고.
예. 네. 십 대 칠. 아, 좀 그대로.
아, 그대로 가요?
아, 그대로.
어.
예.
자, 그럼 말이죠. 우리 저 노정렬 씨는 그러면 저기, 이제 구 대 팔 얘기했었는데, 어때요?
그건 뭐 바람이고요.
어.
저는 십일 대 육으로 하겠습니다.
십일 대 육.
예.
네, 십일 대 육.
어. 별로 관심들이 없어.
아, 근데 진짜 혹시 이거 마지막 게 아니죠?
아니, 아니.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마지막 게 아니잖아. 이걸로 조회수 안 나오게 해가지고 지금 마지막 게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어.
야,
저는 사실, 예?
나 이거밖에 없어요. 아, 엄마 알아본단 말이야, 나.
코로나 좀 오래 했으면 좋겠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자, 그래, 이제 십 분 남았습니다. 예, 그래요.
자.
그, 그, 저기, 지금 뭐 많은 그 저기, 보수적이 이제, 그 관련 그 저기, 유권자들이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게, 그 저기 그, 가세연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어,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가세연이?
우리는 팝콘 각이지 뭐.
어.
얘기해요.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아, 가세연 지금 어떻게 된지 알아요? 들어보려고요. 어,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간단하게 말하면 김세의 대표는 강용석 후보가 경기도지사를 출마하는 데 있어서 막판에는 단일화를 하면서 자기의 또 정치적 실리를 추구하는, 네, 그런 식으로 이제 마무리를 하는 거를 그림을 짰는데 분위기가 점점 지지율도 계속 탄탄해지고 실체가 보이기 시작하니까 완주를 결정을 한 거죠.
어. 네. 아. 음. 음. 아, 그러니까 이번 뭐 사실은 이제 지선에선 그렇다 하더라도 내 어떤 그 정치적인 어떤 뭐 미래를 위해서라도 이번에 완주를 하겠다.
네. 네. 네.
거기에 대해서 이제 김세의 씨는 동의를 못하는 부분이고.
네. 그리고 단일화하는 과정에서 김세의 대표가 이제 정권을 갖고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소통이 이제 안 된 거예요.
아. 아하.
소통이 안, 안 돼서 여기서 이제
아하. 그러니까 플레이어하고 어떤 협상인 간의 어떤 소통 부재.
네, 제가 알고 있기로는 뭐 고정 계속 지난 방송에서도 그렇지 계속 지지를 했잖아요.
아하. 음.
근데 저도 사실은 아, 이거 염색을 한 건데도
아, 국이가 저 흰머리가 많이 늘었네. 어. 아, 그동안 고민이 많았나 봐. 근데 국이가 고민되는 건 뭐야?
아니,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네,
우리한테 좀 고민을 털어놔 봐. 우리가 그래도 자, 친구 아니야.
제가 저는 상당히 좀 전략적인 지지를 한 거예요, 사실은.
음.
그러니까 출마하는 데 있어서 결국에는 막판에는 아, 극적인 단일화. 저는 이제 결정적으로 저는 경기도지사를 다시 민주당에 뺏기는 건 저는 원하지 않거든요.
아, 우리 거 아니었어.
음.
같은 편.
그러니까 막판에 이제 완주를 결정하시니까 저는 그 어떤 저의 의견을 얘기를 했어요.
음.
제 채널에서.
음, 음, 음.
그랬더니
근데 이제 강용석 후보 지지자 쪽에서 이제 상욕을 먹고 있는 상황인 거죠, 제가.
아하. 근데 그럼 저기 티비의 최국을 또 디펜스하는 그런 우리 지지자들이 없어요?
네. 계시긴 계시는데
수적으로 열세야?
표현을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타이시고.
분명히 계실 텐데 나 이거밖에 없어요. 아, 겁나 알아본단 말이야, 나. 아.
아니, 계양은 어느 정도?
예전에는 이제 한 이십 퍼센트 차이 막 이 생각까지 했었는데 그것까지는 안 되고 거의 육십 퍼센트 차이 정도는 나지 않을까.
음. 아.
그리고 이재명 후보가 지금 이미 지금 오차범위 내잖아요, 지금.
음.
그거 자체로 이미 이재명 후보는 완전히.
스타일 구겼지.
그러니까.
이겨도 지는 거고 져도 지는 거고.
그리고
아니, 되게 자, 계양은 어떻게 될 것 같아?
아, 네?
아, 얘기해. 아, 그러니까, 예, 예측해보세요.
아, 진짜.
음.
그냥 좀 솔직히 말씀드려도 될까요?
음. 어, 고기야. 이제는
그동안에 솔직히.
아,
가세연도 지금 훈련 그만데 너도 이제 네 살 길을 찾아. 네 소신을 얘기를 해.
네, 영 점 일로 이제 이길 수 있지 않, 이길지 않을까.
뭐? 이재명이 이긴다? 영 점 일.
아니, 야, 우리가 무조건 정신 승리하면 안 된다니까. 참 냉정할 땐 또 냉정할 필요가 있어요.
어. 그래도 어쨌든 정치적 내상은 입을 수밖에 없는 그런 득표율로 간신히 이길 것이다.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역시 형님이, 아, 잘해주시네요.
아하. 아, 그지, 그지?
예.
어, 대응적 설정이. 어, 근데 저 상대적으로 여기 표정이 좀 어둡네?
어, 그러게요.
왜 그러냐면요. 저 사람들은 출구조사 결과까지 이미 들어요.
아, 진짜?
그럼요.
아니, 나도 그 얘기는 들었었어. 옛날에 있잖아.
아, 그래요?
출구조사를 미리 듣는다 그러더라고.
제가 왜 지금 등받이에 등을 대고 있을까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게.
그래?
아, 참 겁나 깝죽거리네 정말. 겁나 깝죽거리네 정말. 아이씨. 아, 선배지만 진짜. 아. 와, 십 대 사.
자, 어쨌거나 지금 저, 이제, 이제 볼륨을 좀, 좀 키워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까 제가 그냥 농담 삼아 얘기했는데 진짜 표정 안 좋은 게 뭔가 있는 것 같지 않냐?
표정이 안 좋네?
어?
저 이쪽은 어쨌든 간에 이제, 어, 여당이 됐고, 아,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조금 더 부담감도 느껴야 되고, 여긴 또 야당이고 또 어차피 좀 어려운 선거였으니까 우리는
예, 예.
예.
그냥 뭐 최선을 다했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건데. 자, 어쨌든 중요한 건 경기가 과연 김동연이냐, 그리고 김은혜냐, 그리고 강용석이 몇 퍼센트.
아.
음.
자, 그리고 일단은 눈여겨볼 이제 강원, 강원,
개인적인 다른.
음.
아, 이광재하고 이제 저기, 예, 이광재하고 아, 김진태, 자, 그리고 아, 충남 양승조하고 김태흠, 예.
강원도. 예. 김, 김, 김진태하고 충남. 예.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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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대전도 있고, 세종도 있고.
어, 아하, 그래, 그래.
실제로 박빙이었어요.
음, 박빙이에요.
예.
아, 인천, 인천이 박빙이라고?
그러니까 인천도 그렇게 나왔어, 보니까.
사 점 일 퍼센트 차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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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래도 또 이렇게 또 시간이 다가오니까 또 꿈틀꿈틀하네.
어, 예, 예, 어, 야, 어, 야, 이거 뭐.
아, 꿈틀꿈틀해.
아우, 씨. 야, 이거.
자, 꿈틀꿈틀하네, 그. 예.
어? 어.
일단은 중요한 건 경기입니다. 예.
개수에 상관없이 경기와 이재명이 두 개만 돼도 반 이상 승리다.
아, 이쪽은 이렇게 되고, 이쪽은 이제 경기를 무조건.
네.
예.
아, 경기, 와, 진짜 경기 어떻게 될까?
자.
아.
어우, 톱 텐. 자, 열일곱 개를 몇 대 몇으로 하겠지?
아니, 이재명,
자, 자, 자.
아, 진짜.
서울부터, 서울부터,
아, 진짜.
이재명,
아, 진짜.
서울부터, 어, 저, 저, 저.
이거.
일!
와, 십 대 사!
더불어 국민의힘 열 곳, 경합 세 곳.
와, 십 대 사! 아!
자, 자, 자. 아하.
야, 바르고 있구나! 야, 바르고 있구나!
자, 경기.
아, 어, 이거,
경기도지사입니다.
자, 자.
야, 김구라! 아, 바퀴.
경남이네요.
일단, 어, 이거, 야, 김구라!
자, 자.
야, 이거 웬일이야!
아하.
야, 기분이!
와, 대박이다.
김은혜가 지금 영 점 육인데요.
와, 야.
어허.
예측됐습니다.
다음은 인천입니다.
아, 여기도, 예.
아, 유정복!
여기는 유정복이야?
이재명.
유정복! 내가 이 주 동안 같이 했단 말이에요!
예, 육 퍼센트 차로 지금.
아이, 저 이혁재 있잖아, 저 뒤에!
예. 아, 역시 있어요, 역시?
아, 저기, 저, 저기, 어, 없나? 저기, 저, 저기, 어, 없나?
부산!
없나?
부산!
아, 부산은 뭐 어차피, 예.
박형준!
부산은 뭐 박형준 시장이 좀, 예, 유력했었고요.
박형준!
예, 예, 예.
난리 났어.
어차피, 예.
박형준!
부산은 뭐 박형준 시장이 좀, 예.
박형준!
어, 민주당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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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경남.
경남은 뭐 어차피, 예.
아, 야, 대박이야.
국민의힘이죠.
야, 완전 발라버리네.
야, 그래요?
아이, 좋아해도 돼요, 이제.
자, 여기, 예, 역시.
아이고, 울산, 그렇지.
예, 야, 또 갑자기 살아나네. 예.
공수표.
대구는 뭐, 대구는 뭐, 예.
서태지, 서태지.
아, 아, 뭐, 예.
대구의 서태지.
경북으로 가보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뭐야.
인미의 선전.
이거 뭐야.
이십일?
게임 끝났어.
자, 다음은 광주입니다.
역시 뭐
광주, 야, 역시.
전남지사 출구조사 결과입니다.
아유, 선방하셨습니다.
민주당 김영민 후보 칠.
예.
자, 다음은 전북입니다. 아, 민주당 김관영 후보 팔십이 점.
전북도 역시 마찬가지로, 예. 광주, 전남, 전북, 아, 제주까지도 역시 뭐 포함이 되는군요.
대전입니다. 경합으로 예측됐습니다.
여기는 경합이네요. 예, 대전 경합.
오, 이장우.
예, 이재명 씨가 좀 많이 쫓아왔네요. 예.
다음은 세종입니다. 아, 국민의힘 최재동 후보 오십 점 육 퍼센트,
원래 세종이 민주당 텃밭 아닙니까?
음, 맞아요.
민주당 이춘희 후보 사십구 점 사 퍼센트로.
경합.
야.
충남지사입니다. 국민의힘 김태흠
와, 이거 뭐야?
야, 오히려 충남이
음.
와, 이거 뭐야?
벌어지네.
충남이 그러네요.
어, 원래 김태흠이 좀 밀렸었잖아.
어. 김태흠 씨가 좀 밀렸었는데 많이 올라왔네요.
예?
여기는 뭐 어차피, 예, 충북은 뭐,
자, 다음은 충북입니다.
아, 영환.
아, 국민의힘 김영환 후보
예,
어우,
오십육 점 오 퍼센트.
김영환 씨였죠. 예.
영민 화이팅!
얘구나.
강원지사 출구조사 결과입니다.
아, 강원이 많이 나요. 예.
아, 진태형, 그래, 그래, 잘했어, 잘했어.
강원이, 예. 강원이 차이가 많이 나요.
아, 사과 잘했어, 그때.
예.
그래, 그래, 잘했어.
어, 이러고 보니까 다 호영호재네.
어, 어, 예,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어, 예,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유, 예.
이렇게 부르는 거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민주당은 먼저, 예.
제주도
제주는 뭐, 예. 아, 제이티비씨 어떻게 돼요?
아, 제이티비씨도 경기는 김은혜가 살짝 앞서네.
어, 김은혜가 앞서네요.
음.
강용석 씨는 몇 프로 나왔죠?
그러니까.
안 잡히는 모양인데?
야, 이거 안 잡히면.
아니, 근데 이...
자, 그럼 말이죠. 저희가 좀 소리를 줄이고, 예.
네.
자. 아무래도 이제 또 요즘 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어떤 그 지지율이 그래도 조금씩은 올라가고 있다. 뭐 그거에 대해서는 뭐 좀.
응? 아, 오늘 저기 또 한잔 하시겠는데?
음.
오늘 일정을 비우셨다고 하더라고.
세 달 차인데 그 정도면 이제 더 잘 나오시게 노력을 하셔야죠.
아, 이건 지금 뭐 어쨌든 계양은 뭐 어쨌든 됐는데, 예.
지금요, 이걸, 이걸로만 보면 여당에서는 완전히 이겼다고 볼 수 없는 게 모든 이준석 대표보다 국민의 역량을 어디다 갖다 놨냐면 이재명을 이번에 죽여야 거기에 집중을 했는데 지금 저렇게 구 퍼센트 십 퍼센트 나온다는 얘기는 이재명 후보가 굉장히 잘한 겁니다.
음. 아하. 음.
아, 인정, 인정. 나 이렇게까지 벌어질 줄은 몰라.
네네. 지금 저 정도면 아주.
음, 그래요.
그러니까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출구조사잖아요.
음.
네, 유일하게 계양만 출구조사가, 출구조사가
네, 음모론 나왔다, 음모론.
아, 안 맞을 수 있다.
음모론.
아하.
유일하게 계양만.
요럴 수 있다.
어.
뭐, 일관성 이제.
야, 잠깐만 여기 앉아 있겠습니다.
요거는 음모론보다는 그냥 약간 개그인데?
쟁쟁.
어디를 안 줘, 엄마, 저기를 너 새끼야, 그래도.
아, 유일하게 계양만.
어?
약간.
뭐 이재명 후보는 정말 뭐 개인적으로 좀 축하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이재명 후보는, 어, 이재명 후보는 어쨌든.
어, 고맙습니다.
뭐 수사 이런 거 안 받아도 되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음.
수사를 하려면 김건희 씨 주가 조작을 해야 된다니까. 편집하지 마세요. 이것 좀, 좀 제발 좀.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도 가자 좀.
아, 그래요. 저기, 노정렬 씨 오늘 또 선거 결과도 좀, 어, 좀 안 좋게 나왔으니까 요건 좀 내보내주세요.
내 주장이니까, 내 주장.
어, 노...
야, 이 사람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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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한번 들어볼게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자, 저 들어 한번 보, 어, 들어볼게요. 예.
민주당이 대선에 이어서 두 번째 심판을 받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쟤는 쓸데없는 말을 저렇게 한다.
생각했던 것보다.
아유, 지현아, 정신 차려라. 쟤는 대표 자격이 너무 없어. 다른 걸 얘기해야 되는데.
아, 요게 또 재밌네.
아니.
아, 이쪽이 재밌어.
아, 그니까.
이쪽은.
아, 나 오늘 좀 무서워요. 나.
어, 이번에는 국민의힘 이준석 상임선대위원장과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아, 우리 국민들께서 보내주신 성원에 너무 감사하고 무엇보다도 이번에 우리 윤영선 후보는 어느 누구도 탓할 수 없고 어느 누구나 자랑스러워할 만한 훌륭한 승부를 펼쳤습니다.
아이고, 저기도 목이 쉬었네. 열심히 했네.
개표 방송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준석이 낫네. 당대표로서. 도대체가 다, 남의 당대표지만 이준석이 훨씬 나아. 박지현은 목도 안 쉬었어.
아, 노정렬, 이쪽이 재밌네. 은근 분량을 많이 뽑아내네.
객관적으로 보는 거야. 당대표로서의 자질을 지금 보는 거야.
아하. 역시 그 저기, 이 정치, 어떻게 보면 이제 컨텐츠는 야가 유리해.
네.
아, 아 부러워요.
어.
아니, 그래.
네. 자, 어쨌거나 이제 뭐 이렇게 되면 이제 뭐 지방선거도 이제 마무리가 되고 이제 그 내년은 이제 선거가 없는, 예, 그렇게 이제 해가 되고요.
네, 유일하게 없는.
그리고 오늘 마지막 방송 아니야 이거? 뭐 더 계속 하실 건가 이게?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저, 아니야. 아유.
해주세요.
어, 아니, 그리고 우리 있잖아. 이제는 그렇게 하려고 그래. 이렇게 만나가지고 그냥 세상 사는 얘기 하려고. 친목 모임으로 가려고.
그거 좋아, 좋아.
어, 당분간 그러면 그 이슈가 있을 때 우리 제작진들한테 좀 얘기를 해줘.
음.
어, 그래서 우리가 약간 그 교황 뽑는 방식, 콘클라베 방식으로 해가지고 다 네 명이 동의했을 때 모이는 걸로. 무슨 얘기인지 알지?
야.
좋아.
좋죠?
어, 콘클라베 방식 어때?